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성훈입니다.
안녕하세요, 뻔데스입니다.
아니 근데 형 때문에 했잖아요.
네. 왜요?
아니 형 때문에 좀 공문 내려고 이거 이게 뭐예요?
우리 확실하게 짚고 넘어갑시다.
네네네.
<laughs> 그거 누가 진짜 그랬어? <laughs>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내가 전화니까 몰랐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형 이거예요? 했더니 그래 그래 이거야. <laughs> 다시 와, 정중하게 사람들 이거 또 잘못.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전에 아이오닉 6나 뭐 이런 뭐 위장막 차들을 찍으면 항상 나오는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맞아요.
바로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네, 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그 도로에 돌아다니는 게 몇 대 없대요.
그 전에 원래는 포착을 했었죠.
그렇죠.
했었는데 일부러 안 찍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일부러 안 찍었어요.
그죠. 오늘 여러분들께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네. 떠돌아다니더라고요.
뭐가요?
아니, 사진들이. 그래서 이제 아, 우리도 찍어도 되겠구나.
아, 이제 슬슬 괜찮아질 거예요.
<laughs>
이거 찍으면 팰리세이드 기존 차주분들이 좀 난리가 날 것 같아요.
그죠, 화가 많이 나죠.
와, 깜짝 놀랐어요.
네.
여러분들, 위장막이 이렇게 지금 커버가 덮여져 있는데도 이 느낌 자체가 다르지 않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항간에 그랬죠. 22년형 모델이다. 22년형 부분 변경 모델은요, 절대 위장막을 안 해요.
네네. 그죠. 그냥 바로 이렇게 나오죠.
예, 예, 안 해요. 근데 이제 페이스리프트, 네, 수입차로 따지면 LCI.
그러면 아야, 이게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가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안 믿는 분들도 진짜 많았더라고요.
예. 전 나온다고 했는데.
우리 뻥태기 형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잠깐 과거로 돌아가면 G70도 풀체인지급으로 아시는 분들 있지만 페이스리프트예요.
예. 그렇지.
요번에 출시한 K9 누가 봐도 거의 풀 체인지잖아요.
네. 맞아요.
하지만 이것도 페이스리프트죠.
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역시 엄청 풀 체인지급으로 많이 변화가 될 줄 알았지만 워낙 잘 팔리고 워낙 인기가 많은 모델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변화보다는 좀 소소한 변화로 마무리한 것 같지만 느낌 자체 달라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여러분들 뭔가 느낌이 없나요? 바로 이쪽에는 투싼, 여기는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가 있는데요. 팰리세이드 오너분들이 큰일 났다, 난리 난다 라고 이야기했던 부분이 바로 이 전면부가 투싼이랑 거의 똑같이 나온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아니, 원래 이 사실을 알고 있었는데 이게 공개가 되면은 안 된다 해가지고 공개를 못 했었죠.
안 돼. 네. 아, 진짜요?
전부 다 투싼하고 비슷하게 나온다. 근데 그 얘기를 왜 못했냐면 투싼이 최초 이 디자인이 나왔을 때 굉장히 호불호 많이 갈렸어요.
오. 맞아요.
특히 근데 그 호불호 중에서 안 좋은 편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 투싼이요?
네.
오.
그 전면 디자인이 이게 뭐냐. 이 부분은 이렇게 일체감 있게 라이트와 데이라이트 동일하게 나오게 하는 거는 굉장히 기술력이 좋은 거거든요.
그럼요.
이게 최초로 공개가 됐던 게 바로 이 저 뒤에 있는 그랜저 IG 모델이에요.
그죠.
그릴과 같이 연관지어서 그러면서 K8도 그렇게 나오고, 예, 전부 다 그렇게 나온 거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라이트는 왜 그래요?
아, 모기가.
<laughs> 진짜.
모기가.
네, 그게 위에서 지시가 내려온 거예요.
아, 모기.
네. 알았어요. 야, 이렇게 하는데 좀 구독과 좋아요 좀, 우파TV 좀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아니, 진짜 좀 해주세요. 한번 눌러줘요, 좀. 아,
지금 시간 몇 시냐, 지금?
1시 반이요. 아니, 모기 겁나 물리네. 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투싼의 디자인을 되게 멋지다 생각하거든요.
자.
이게 밤에 데이라이트가 딱 들어오면 진짜 이뻐요.
네. 네.
이 투싼을 중이라고 하면은 팰리세이드.
중간에 꼭 산타페를 놓쳐.
아하,
그러니까 중이죠.
산타페.
네. 대중소가 있으면은 대, 산타페 중, 그 다음에 얘가 소예요.
네. 투싼 같은 경우는 아직 스포티지가 이제 출시를 안 했지만, 아직 판매가 되지 않았지만, 뭐 사전 계약이나 이런 느낌으로 봤을 때는 이 스포티지 만만치 않아요.
제가 <laughs> 욕 많이 먹었잖아요. 스포티지 위장막 영상을 올렸는데 위장막만 보고 어떻게 역대급이라고 영상을 올리냐. 봤으니까 역대급이라고 말을 한 거고.
그죠? 그 얘기 내가 봤다고?
에? 아, 예.
<laughs> 자, 이거 보면 흰색이거든요. 라디에이터 그릴이 왜 흰색인 거죠?
아, 이건 테스트 카라서, 예, 흰색으로 나온 거고 색깔이 이제 일체감 있게 나오죠.
네. 그게 그럼 검은색으로 나온다는 건가요?
그렇죠.
팰리세이드도 외장색과 동일하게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진짜요?
네.
아, 진짜요?
뭐가 외장 색깔 그러면?
아니, 이 라디에이터 그릴 아니죠.
아니, 그건 아니고, 예.
나 깜짝 놀랐네.
실버 크롬 색깔로 이제 나오는 거죠.
아, 실버 크롬.
예, 원래 종전에 나왔던 색깔.
왜냐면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셨던 게 뭐냐면은 기존의 팰리세이드 오너분들이 페이스리프트가 나오게 되면 변경할 수가 있느냐, 예, 호환이 되느냐.
네. 아, 바꿀 수 있느냐? 네네네.
됩니다.
다행히 된다고 합니다.
예, 됩니다.
이 팰리세이드 역시도 좌우 헤드램프랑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어져 있나요?
그렇죠.
저 만져볼 수는 없지만 여기 이어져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아마 투싼이랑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크게.
네. 제가 알기로는 하나, 둘, 세 개.
아싸, 이게 얘기해도 돼요?
<laughs> 왜요?
<laughs> 연결이 돼가지고 커다랗게 나온다는 뻥튀기한 피셜입니다. 저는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또 뽕피셜로 또 이제 몰고 나가는 거야, 또?
관계자분들. 죽으려면 혼자 죽어야죠. 같이 죽을 수는 없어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진짜. 그리고 이제 그 항간에는 이제 뭐 라이트, LED 라이트가 이제 두 발로 나온다, 막 그런 말이 있었어요.
아, 그죠? 네.
예, 그렇진 않고요.
이게 이 뒤에 테일 램프 디자인도 살짝 바뀌거든요.
네.
그러니까 들어가는 문양이 조금 더 고급스럽게 날개 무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지금 이 헤드램프 디자인도 라인 자체가 약간 Y자로 조금 더 샤프한 느낌을 주는데, 이게 자동차는 작은 차이가 뭐라고요?
네. 저는 애프터마켓 제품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튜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을 봐왔잖아요.
네네네.
팰리세이드 테일 램프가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렸던 제품이 뭐냐면 기존의 순정이 너무 안 이쁘게 나왔었어요.
네. 아, 제가 물어보고 대답해줘야지 왜 쓸데없는 왜 쓸데없는 작은 차이는 말이죠.
네. 아니, 잠깐만. 야,
엄청나게 큰 차이입니다. 그러면 이전과 다르게 헤드램프가 조금 더 커진다는 얘기네요.
데이라이트, DRL, 네, DRL.
데일라이트가 DRL이 커지니까 여기는 헤드램프 자체도 커지게 보이는 거죠.
네, 그렇죠.
왜냐면 이 팰리세이드의 그 헤드램프는 라인이 좀 작잖아요.
네.
전체적으로 좀 더 커지고,
그러니까 예전에 팰리세이드는 디자인이 이렇게 나왔었죠, 데이라이트가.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이번에는 직각 그대로 별도로, 예, 별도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그 나이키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전에는 이게 아니라 이렇게였죠.
예, 예, 그렇죠.
멀리서 봐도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다 라는 거를 구분적으로 확실하게 주는 겁니다.
맞아요. 네,
거기에 그릴과의 강렬함, 이 마크 현대도 그대로 들어가고요.
네. 그리고 현대 엠블럼 그대로 들어가요. 예, 그거 만지면 안 돼요.
왜 만지세요?
그거 사유재산을.
아니, 공문 내려왔잖아요.
<laughs> 진짜.
함부로 만지지 말라고. 6인승도 나온다 그래요?
네, 6인승, 7인승 그렇게.
6인승, 7인승, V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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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P.
네, VIP. 네. 뭐? VVIP.
아, 실내도 바뀌는 부분이 많이 있나요?
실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내비게이션과 계기판이 사이즈가 좀 달라집니다.
아, 좀 더 커진다는 거죠.
네, 좀 더 커지죠.
일체형처럼 12.3인치 정도 좀 더 커지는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이번에 HUD가 좀 변경이 된다고 하는데 지금 제가 들어온 정보로는 그대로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 있는 게요.
예, 제가 들어온 정보로는 HUD가 사이즈가 좀 더 커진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아, 좀 더 직관적으로 눈에 잘 들어오게.
네, 네. 요즘 나오는 차들 보면은 HUD가 굉장히 커지잖아요.
그죠. 커지죠.
예,
좀 더 눈에 들어올 수 있게 커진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맞아요.
가격 인상에 대한 부분도 좀 궁금해요.
네. 가격의 인상적인 부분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정보가 정확하게 들어온 게 있긴 한데 이거는 제가 말씀을 좀 드리기가 뭐해요.
아, 네네네.
왜냐면은 지금 공문이 내려온 상황이잖아요.
아, 그죠.
그 공문이 고소장으로 바뀌어. <laughs>
여러분 진짜 이게 그냥 우리가 그냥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이게 진짜 만만치 않아요.
네, 네, 맞아요.
저 진짜 이 정도로 여러분들께 걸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무슨 뭐 깔아주네 뭐네 이런 얘기하는데 진짜 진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아니, 깔아줄 거면은 우리가 영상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눈치를 봐요.
응. 진짜 무서운 거예요.
<laughs> 진짜.
그리고 그래서 인상이 돼요, 안 돼요?
네, 아니, 인상되죠.
그죠. 한 500만 원?
예, 인상됩니다.
10%?
500만 원까지 아니고요. 예, 그 정도.
한 300? 500, 300만 원 정도 인상이 된다 합니다.
예, 좀 올라요.
왜냐면 여기 이제 데이라이트도 이제 LED로 들어가고 뒤에 테일 램프 디자인도 조금 바뀌어요. 조금 더 고급스럽고 빗살무늬나 약간 날개 무늬 정도로 바뀐다고 합니다.
네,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좀 더 커지고요.
맞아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조금 더 커진다고 하니까
그리고 시트가 변경이 돼요.
전면부와 후면부 디자인만 봐도 아마 여러분들 생각보다 작은 변화를 줬지만 거의 풀 체인지급의 그런 느낌을 저는 솔직히 받을 것 같더라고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신 게 뭐냐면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가 나오나요? 전기차가 나오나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다 개발 중이니까 너무 이렇게 설레발 치지 마세요, 먼저.
나온다는 거죠?
<laughs> 예, 나오게 되면 다 저희가 알아서 말씀드려요.
네. 왜냐면 우리 뻥튀기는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팰리세이드도 이제 뭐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차도 추후에 출시가 또 될 수 있으니 여러분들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차피 우리 뭐 내일 또 찍기로 했잖아요. 그때 말하면 돼요.
예. 그죠? 내일도 찍으면 돼요.
<laughs>
이런 숨겨진 정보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실내를 한번 볼까요? 자.
버튼 바뀌어.
버튼식이요?
핸들의 디자인도 바뀌고.
어? 핸들 디자인 어떻게 바뀌어요?
핸들 디자인 뭐 어떻게 말해야 돼? 약간 스포티하게 바뀌어요. 그리고 뭐 실내 공간이 더 넓어지느냐 그런 분들 많으신데 원체 원래 팰리세이드가 실내 공간이 넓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넓어지고 그런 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 이게 버튼 어떻게 바뀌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버튼식으로 되어 있냐 아니면 약간 터치 방식으로 바뀌느냐. <laughs> 여우야 바뀌어요. 네.
진짜 터치식이요?
네네네.
터치요, 터치. 여러분들 대박입니다.
네. 아니 터치식으로 바뀐다는 거지.
버튼에서 터치로 막. 야, 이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 돼? 디자인을 정말 그냥 까고 싶은데. <laughs> 투싼의 핸들도 보시면 이제 버튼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터치 살짝 반터치식으로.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약간 변경이 돼요. 기존 종전 원래 팰리세이드도 약간 버튼식으로 되어 있었잖아요.
아,
완전하게 좀 터치식으로 약간 변경이 되게끔.
네네네네.
네.
똑같이 변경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핸들도 좀 더 스포티해지고, 그리고 터치 시켜 있죠.
네.
드라이브, 뭐 중립, 후진, 요게 그 버튼에서 살짝 터치로 바뀐다고.
맞아요.
손잡이도 좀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네, 손잡이가 원래는 예전에 이제 그 차량 색깔이 좀 들어가면서 크롬 부분이었는데 전차가 이제 반크롬식으로.
맞아요. 위에만 크롬. 아, 훨씬 더 고급스럽겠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크롬으로 포인트가 될 거야.
팰리세이드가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때는 디자인이 조금 변경이 됐어요.
맞아요.
광량이라든가 그런 디자인적인 부분이 살짝 변경이 된 거죠.
훨씬 더 이뻐진다는 거죠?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이쁘다라는 생각은 못 했는데.
그래요?
<laughs> 네.
왜냐면 제가 이 차를 봤을 때
따라갔잖아요.
조용히 안 세? 이 차를 봤을 때는 이 불빛이 되게 이뻤어요, 진짜.
네.
딱 브레이크를 딱 밟았을 때, 오! 되게 이쁘다. 좀 더 공개가 되면 그때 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한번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아, 저 건든 거 아니에요. 저 좁아가지고. 예.
아, 왜 자꾸 건드려?
아니, 피해서 간 거예요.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범퍼의 성형 디자인이 살짝은 달라집니다. 네.
아, 어떻게 해요?
아, 이거 또 어떻게 말해야 되죠? 아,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은 종전의 범퍼하고는 완전 다른 디자인이고, 예전에는 약간 좀 각지고 좀 약간 좀 그랬잖아요.
주시면 되죠. 아, 그죠. 툭툭툭툭 뭉툭했죠.
깍두기 같은 거였잖아요. 이번 디자인은 제가 봤을 때 호박전 같은 디자인.
호박지. <laughs> 갖다 붙이는구나.
아, 배고파 죽겠어.
갖다 붙이는구나. 그런 느낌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동글동글하게 약간 스포티하게 이쁘게 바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께 앞으로 가서 우리 뻥태기 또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자, 우리 뻥태기 형과 함께 이 팰리세이드, 다들 소문으로만 들었던, 아 진짜 안 나온다, 말도 안 돼.
아, 죄송해요. 아, 목이.
목이.
<laughs> 일로 와봐. <laughs>
소문으로만 들었던, 믿지 않았던 우리가 찾아냈습니다. 사실 한 달 전에 찍을 수도 있었는데 큰일 날까봐 다른 사람들이 올리는 걸 각 보고 괜찮겠다 싶어서 저희가 촬영을 했었죠.
네, 맞아요. 네. 공문이 고소장으로 바뀌기 전까지는, 예.
고소장 두면 어떡할 거예요?
저는 뭐 많이 해봤으니까. 그래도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멘탈 깨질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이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는 언제쯤 출시가 될까요? 예정은?
조금 있으면 나와요.
아, 좀 있으면요?
<laughs> 조금 있으면 나와요.
바로 나오네요?
바로 나오진 않고요. 여름휴가 좀 지나고, 예, 9월에서 10월 정도쯤에.
아, 한 8월, 9월 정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얼마 안 남았어요.
가격 인상은 조금 한 300만 원 정도 올라갈 예정이고, 얘기했던 대로 이전에 나오지 않았던 6인승이 출시가 되며 VIP 등급도 바로 같이 나오는 거죠?
네, 네. 같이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출시가 제가 언제쯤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변경이 굉장히 요동수가 많아요.
네. 맞아.
예, 요즘에 아시겠지만 시장이 시장인지라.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아 노브가 버튼에서 터치로.
네.
터치.
아니.
터치.
야, 이거 진짜, 공개하면 안 돼요.
네.
진짜 죽어요, 진짜.
<laughs> 벌써 공개했는데요.
우리 죽어. 일단은 제가 따로, 예, 그 부분은 출시되기 전에.
자세한 거는 우리가 내일 영상 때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네네.
자, 그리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 안 했던 부분들이 또 뭔가 하나라도, 하나만 더, 하나만 제발, 하나만 해줘!
팰리세이드 디젤 모델이 나오잖아요. 2.2 디젤. 제가 봤을 때는 내년까지 판매가 되고 이제 끝나지 않을까.
와, 이건 충격인데요?
네. 네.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유로 6 자체에서 유로 7을 대응하라고 지금 준비를 하라고 해요.
벌써부터.
네.
와.
그러다 보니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모델과 전기차 모델 안 나오겠냐고요.
맞아요. 그렇죠. 단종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하이브리드와 전기차로 넘어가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아마 뉴스 검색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맞아요.
포터가 디젤이 단종이 돼요.
맞아, 이제 안 나옵니다.
네, 이제 포터도 이제 LPI 모델과 전기차 모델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수소 전기차가 이제 지금 현재 넥소밖에 안 나오잖아요.
나온답니다. 응. 네. 응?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아니, 빨리 알려줘요.
<laughs> 안 돼요. 이건 따로 따로.
그럼 몇 개만 나와요? 몇 차종 몇 개?
네, 한 두 개 차종이 더 나와요. 더 큰 차랑 승용차로 하나가 나와요.
그랜저랑 팰리세이드구나.
<laughs> 나 아무 말 안 했어?
저 찍었어요, 그냥.
아, 난 아무 말 안 했어, 나는.
그랜저랑 팰리세이드도 수소전기차 나온대요.
난 아무 말 안 했어.
나도 몰라요.
네.
뭐 알아서 하게 얘기하죠. 내일도 우리 뻥튀기와 함께 새로운 정보 한번 촬영해보고요. 그러면 이제 마무리해야죠.
네, 팰리세이드 여러분들, 지금 계약해 놓으시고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기다리셨던 분들 억울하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팰리세이드 중고차가 많이 안 떨어져요.
진짜 가업하고 짱이더라.
예, 방어 짱이에요.
근데 얘 나오면.
좀 떨어지겠죠. <laughs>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외장 색깔에서 조금 더 이쁜 색깔이 많이 나와요.
빨리 파세요. 그리고 여기 얘도 좀 특이한 색깔이 좀 들어갔고, 요즘에 독특하고 화려한 컬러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예, 맞아요.
아마 이 팰리세이드도 기존과 다른 조금 더 독특하고 화려한 컬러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하게 되네요.
네. 네네.
자, 이걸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네, 우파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세요. 네.
아니, 저는 됐고요. 도와주세요 좀. 이 정도는 한 번쯤 들어가서 눌러줄 때 됐다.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지만 정말 발로 뛰어가지고, 그래서 저희도 그냥 스튜디오에서 하고 싶지만 실물로 보여드리는 게 좀 더 낫잖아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 좀 드리면 진짜 맘만 먹으면요, 아시잖아요?
그건 맘먹으면 돼요 그냥.
네, 맘 먹으면 진짜 우리 두 번 다시 못 봐요. <laughs> 그냥 가서 실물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합니다.
자, 오파와 뻥태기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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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러분들 오빠 들어가겠습니다.
자, 뻥뻥.